걸작품 맞지요? 네. 걸작품 맞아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걸작품으로 만드셨는데 더 멋진 걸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도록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아멘. 아멘. 옆 사람에게 한번 우리 고백하고 말씀 받도록 합시다. 당신은 렘넌트가 맞습니다. 예배 자리에서 승리합시다. 아멘. 자, 오늘은요, 우리가 매주 드리는 예배와 다르게 누가 초청돼서 오셨어요? 네, 우리 부모님이 오셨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주신 예배의 축복을 함께 누리려고 모인 거예요. 맞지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예배보다 그 어떤 것도 더 소중하고 중요한 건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시간, 소중한 시간을 빌어서 어머니와 아버지가 여러분의 예배를 함께 도우러 오셨어요. 아멘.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전에 전사님이 말씀의 제목을 잠깐 바꿔봤어. 자, 인생의 광풍을 만났을 때 이 질문 속에 우리 렘넌트들은 정확하게 답할 수 있어요. 뭐라고 답할 수 있는가? 전사님 뭐라고 쓰는지 보세요. 자, 여러분, 광풍은 뭐야? 광풍은 뭘 보고 광풍이라고 하게요? 엄청 무서운 파도, 큰 물결. 사람이 광풍을 만나면 엄청 무서워. 광풍을 만나면 두려워서 숨게 되고 빨리 어떻게 하면 살까? 엄청 엄청 바빠지지요. 자, 그런데 우리 렘넌트의 고백은 달라야 해요. 광풍을 만나도 우리는 뭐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전사님 뭐라고 쓸 것 같아요? 괜찮아요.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봅시다. 시작. 광풍을 만나도 괜찮아요. 자, 자기 자신에게 고백해보자. 광풍을 만나도 괜찮습니다. 맞아요. 자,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팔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중요한 또 기적 한 가지를 보이시면서 너희들도 앞으로 사는 동안에 광풍 같은 일을 만나도 괜찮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힘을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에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친구 보세요. 광풍을 만나면요, 정신이 없어. 어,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큰 호수의 바다를 건너갈 때 커다란 바다가, 어, 바다와 같은 큰 호수를 건너는 중에 큰 비가 몰아치고 바람이 불어서 광풍이 어, 이렇게 막 올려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있지요, 정말 좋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있었으면 너무 좋겠는데 하나님은 살다 보면 어려움도 당하게 하시고 많은 일을 겪게 하세요. 그러던 중에 어떤 사람은요, 어우, 쾅! 사고도 당하기도 해. 또 어떤 사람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어, 사고를 당해서 건물이 무너지기도 하고요. 어, 또 어떤 사람은요, 갑자기 엄마 아빠가 아프셔가지고 막 슬픔과 걱정이 많이 생길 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학교에서 나는 친구들하고 잘 지내고 싶은데 왕따 당하는 친구들도 있어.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예고 없이 갑자기 올 때가 있어. 이런 광풍과 같은 이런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의 복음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은 뭐라고 말할 수 있어? 괜찮아. 아유 무서워. 사고가 났어. 큰일 났네. 죽게 생겼네. 어떡하지? 도망가거나 무서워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왜 나에게만 일이 생기는 거야? 어? 열심히 예배드렸는데 왜 나에겐 이런 문제가 와? 하고 불신앙하지 않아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항상 뭐라고 하냐면 괜찮아. 괜찮아. 어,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오고, 어, 갑자기 나에게 뭐 질병이 생길 수도 있고, 어, 갑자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선생님이 우리 반의 담임 선생님이 될 수도 있어. 근데 그런 문제 앞에서 어떤 누군가는 에이씨, 그러길래 내가 이 학교를 전학 갔어야 되는데, 어, 에이씨, 내가 이러기 전에, 어, 얼른 자랐어야 되는데, 막 이런 불신앙하지 않고 괜찮아. 어, 나는 믿는 구석이 있어. 어, 누구나 어려움을 당해도 믿는 구석이라고 하지. 마음에 응, 괜찮아. 나는 그런 일이 있어도 괜찮아. 나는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아. 라는 자기만의 미-, 비밀과 자기만의 힘을 가지고 있으면 불평불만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다음은 어떻게 하지? 무슨 일이 있을까? 기대하게 돼요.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거냐면, 자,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중요한 일을 계속하셨어요. 그런데 날이 저물고 배를 타시고 큰 호수를 지나서 강을 건너셔야 됐었어요. 근데 강을 건너는 동안에 이 호수의 특징은 뭐냐면 평상시 때는 굉장히 잔잔해서 누구나 쉽게 건너갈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갑자기 돌풍이 일어나서 어, 배가 부서질 듯이 어, 폭풍을 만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날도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큰 광풍을 만났어요. 이제 제자들은요, 광풍을 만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어. 어이구, 어떡하지? 이 호수는 너무 깊어서 배가 부서지면 꼬르륵 꼬르륵 가라앉게 되는데 어떡하면 좋을까? 걱정하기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지? 막 우왕좌왕하다가 보니까 막 물도 차오르고 저쪽에 보니까 막 노도 말도 안 듣고 너무너무 무서웠겠지요. 그때 문득 생각났어요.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 예수님이 계시는 곳으로 가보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배 아래쪽에 주무시고 계셨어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 예수님 일어나세요. 광풍이 나서요. 우리가 죽겠습니다. 우리 죽으면 어떡해요? 어, 집에 가서 엄마 만나야 되는데 어떡해요? 하고 예수님을 깨웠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어떻게 하셨지요? 어떻게 하셨어요? 에이구, 한심한 것들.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셨겠지? 일어나셔가지고 예수님이 바다를 향해서 외치셨어요. 잠잠하라. 바다야 잠잠하라 하면서 바다를 막 꾸짖으셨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 잠잠해졌을까요? 잠잠해졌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요, 어, 우리 친구들이 막 여의도 강가 가가지고 와, 잠잠하라! 그러면 잠잠해져요? 못해. 왜 그럴까? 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은 누구셔? 예수님이세요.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어, 온 천하의 만물의 주인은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명령하니 큰 광풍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바다가 잠잠하여졌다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광풍을 다스리시는 이 기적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셔요. 뭐냐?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꾸짖으셨어요. 어떻게? 왜 너희들 불신앙하느냐? 왜 너희 믿음이 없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 믿음은 무엇일까요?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님은 이 바다의 주인이시고 또 이 바다가 아무리 몰아친다 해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에게는 어떻게? 죽음이 두렵지 않아. 그런데 언제부턴가 어이구 어둠이 오네, 무서움이 오네, 난 너무너무 슬퍼, 무서워 하니까 마음에 두려움을 확 가져다 줬어요. 어, 우리 친구들도 혼자 있을 때 엄마가 집에 갔더니 집에 엄마가 안 계셔. 어, 친구랑 막 싸우고 집에 돌아갔는데 너무 슬프게 엄마가 안 계셔. 그럼 막 슬프다고 울고, 어, 그럴 경우 너무 많지요. 그럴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말씀을. 왜 예수님이 믿음이 없음을 꾸중하셨는지, 왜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에게 불신앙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지, 이게 아마 우리 모든 친구들이 앞으로 세상을 이기고 정복할 세계복음화할 우리 친구들이 누려야 되는 하나님 주시는 최고로 멋있는 승리의 비결이에요. 아멘? 아멘. 왜냐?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영적인 눈을 열어요. 어, 우리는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눈이 있어요. 어, 이게 형광등이네. 어, 여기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있네. 어, 여기 예원이도 있고, 여기 윤성이도 있고, 어, 저기 보니까 채준이도 있고, 다 있네. 이건 눈에 볼 수 있는 거야. 그런데 또 하나의 눈이 하나 더 있어, 우리에게는. 그게 뭘까?
영적인 눈이에요. 그런데 영적인 눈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서 믿음을 가진 자는요, 그 눈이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어, 우리 지훈이가 저렇게 장난치고 있지만 지훈이 속에 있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볼 수가 있어. 어, 예배드리는 순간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 영적인 눈을 뜬 사람은 실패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믿음 없는 제자들을 꾸중하셨느냐? 그들은 이제는요, 영적인 눈이 감겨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육적인 눈만 뜨고 있으니까 무엇을 봤냐면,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어, 어떡하지? 우리 배에 물이 가득 차고 있어. 이러면 점점 점점 가라앉겠는걸? 하고 어떻게 해요? 눈에 보이는 것만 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속게 하는 놈이 있는데 누굴까? 사탄. 사탄 마귀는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틈을 타서 정말 보아야 할 하나님의 것을 보지 못하고 그냥 보이는 대로 보고 그냥 보이는 것을 판단하고 짜증내게 하고 화내게 만들어요. 혹시 친구들하고 다툴 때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에이 저런 X 같은 놈 이렇게 욕만 하고 끝나지 않나요? 근데 우리 초등부의 스쿨처치 얘기 딱 나왔을 때, 친구와 다퉜을 때, 친구가 뭔가 내가 자꾸 관심이 갈 때 그 친구의 무엇을 보아야 될까? 영적인 것을 보아야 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은 당연히 행복하지 않는 것이고 당연히 평안을 누릴 수 없는 건데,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고 친구를 보고 육적인 눈만 가지고 나의 문제와 어려움을 보니까 짜증나고 불평하고 불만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누구만 좋아해? 사탄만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속고 있는 제자들을 꾸짖으신 거예요. 너희가 영의 눈을 떠서 나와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너희가 누려야 하는데 불평불만 불신앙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꾸짖으신 거예요. 자, 우리 모든 친구들은요, 이런 제자들처럼 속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육적인 눈은요, 영적인 눈과 사실은 반대예요. 왜? 영적인 눈을 뜬 사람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당장은 풍랑을 만난 것처럼, 지금 당장은 나에게 어려움이 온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작은 문제 앞에 흔들리지 않아요. 담대함으로 문제 앞에 믿음을 선포해요. 어떻게?
괜찮아요 라고. 아멘. 아멘. 자, 두 번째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은요, 왜 믿음 없는 자를 꾸짖었느냐? 그 전까지 제자들은요, 어, 너무도 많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확인했거든요. 예수님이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를 일으키신 것도 제자들은 보았고, 예수님께서 어? 저렇게 막 미쳐서 영적인 문제에 시달리고 정신적으로 눌려있는 사람들을 고치시는 것도 보았어요. 또 광풍을 지금 다스리는 예수님의 능력이 이번 한 번만은 아니었거든요. 또 어떻게 했어요? 죽은 나사로도 살려내시는 능력의 주님을 그들은 이미 보았는데도 믿지 않았어. 그냥 예수님은 좋은 사람, 예수님은 조금 훌륭한 사람, 이쯤으로만 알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저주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인간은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구원 주신 생명의 주님이심을 아직도 믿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꾸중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은요, 이 시간에 이런 믿음을 회복해야 돼요. 예수님은 누구시다? 그리스도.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러 오셨다? 그리스도 일을 하러 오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는 생명 구원의 이 비밀을 누리는 이 비밀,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세요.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에게 가져야 될 믿음은 뭐다고? 예수님은 누구시라는 믿음? 그리스도라는 믿음. 그러니 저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데 왜 무서워하겠어요? 믿음을 가지고 회복하고 담대함을 가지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자, 첫 번째는 영적인 눈을 떠서 너희가 누구와 함께 하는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바로 아는 믿음을 말했다면, 두 번째는요, 제발 너희는 내가 함께하는 걸 좀 믿으렴 하고 말씀하세요. 어? 문제 앞에 풍랑처럼 큰 광풍처럼 갑자기 땅에서 너무 막 당황스럽고 막 어? 너무 무서운데 라고 할 때라도 누군가와 내가 함께한다고만 해도 위로를 받지요. 옛날에 전사님은 있잖아. 전사님은 어른이 됐는데도 가끔씩 어 복음의 비밀을 못 누릴 때에는 불을 끄고 자기가 되게 무서웠어요. 왠지 불을 끄면 귀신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화장실 갈 때도 불 켜고 가고 막 이랬었거든. 그래가지고 잠잘 때도 엄마에게 딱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얹고서야 잠이 들고 막 이랬었어. 근데 어느 날 예수님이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진짜로 믿게 되면서부터는 이제는 불을 안 끄면 잠이 안 와. 화장실 갈 때 누가 들어올까 봐 꼭 문도 닫어. 어, 바뀌어졌어요. 그게 무슨 힘이냐면 믿음의 힘이에요. 누구와 함께하는 거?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 이 믿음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처럼 우리 친구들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걸 어려운 말로 뭐라 하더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을 누리는 사람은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승리할 수 있어. 그런데 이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하고 있어요? 자주 하고 있어요? 시간을 정해서 하고 있나요? 점점 줄어드네? 어? 기도는 말이야, 시간을 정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 아침에 일어날 때 전사님이 심방 가서 꼭 약속받는 게 있는데 잠잘 때 꼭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 저녁부터 다시 회복하세요. 오늘 하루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 광풍 앞에도 괜찮아요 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그리고 이 광풍 만난 친구들을 전할 수 있도록, 살릴 수 있도록 전도를 위한 기도, 이 세 가지 꼭 기억하고 잠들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모여서 생명의 열매를 맺는 멋진 삶으로 하나님 인도하실 거예요. 아멘. 아멘. 나는 절대 혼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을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런데 이 영적 싸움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 뭐야? 작은 문제만 와도 아이쿠 무서워. 작은 나쁜 말만 들어도 저놈은 나의 원수, 마음의 원수 삼고, 그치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가지고 광풍과 같은 어려움 앞에서도 승리하기를 원하세요. 옆 사람에게 한번 고백합시다. 광풍을 만나도 승리할 수 있는 힘을 기릅시다. 다시 한번 또 고백하세요. 자기 자신에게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렘넌트입니다. 아멘. 자주자주 고백하세요. 혼자 있을 때, 엄마한테 꾸중 들을 때, 동생이 나를 괴롭힐 때마다 자기 자신에게 고백해보세요. 하나님이 힘 주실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어때요? 이 무섭죠? 파도 엄청 높다. <gasps> 물에 빠져서 죽을 것만 같아. 되게 무섭죠? 그런데 이 사진 옆에를 싹 벗기니까 뭐가 있어? 우와, 파도를 타는 사람도 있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저 무섭고 높은 파도만 보는 거야. 절대 나가지 마. 저기 나가면 물고기 밥 된다. 이것만 보는 사람이 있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서핑 보드를 챙기는 사람이 있어. 저 멋있는 파도를 신나게 타고 파도를 타야지. 똑같은 파도를 봤지만 어떤 사람은 무서워하고 어떤 사람은 신나게 놀 생각을 하지요. 생각의 차이야. 어, 그런데 이 생각에 우리 복음 가진 렘넌트는 한 가지 더 영적인 눈을 뜰 필요가 있어요. 저 높은 파도처럼 전도가 되어지지 않는 것 같고 나 스쿨처치 조장이라는데 학교 가면 괜히 무섭고 막 높은 파도처럼 문제와 사건이 엄청 크게 보여. 그런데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을 가지고 믿음의 눈을 뜬 사람은 그래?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도전하면 된다고 했지? 괜찮아. 다 내가 전도의 대상자들이네. 와, 내가 저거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바꿔버릴 건데 기대할 수 있어요. 믿음의 눈을 떠서 영적인 눈을 뜬 사람은요, 매일매일이 기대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은 힘듦이 오더라도 괜찮아. 보장되었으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광풍 앞에 관, 괜찮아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칠판 보고 전사님과 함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수의 강을 건너서 배를 타고 가는 중에 제자들에게 닥친 큰 문제가 있었지요. 그 문제는 뭔가요? 광풍을 만났어요. 어, 제자들은 분명히 예수님이 가자! 나를 따르라! 하고 배를 타고 갔는데 어 그러면 평탄하고 예쁘고 즐거운 뱃놀이를 해야 되는데 광풍이 와버렸어. 이처럼 복음을 가진 사람에게도 문제는 온다 안 온다? 온다. 근데 와도 괜찮아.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뜨라고 말씀하셨어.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주실 때에는요, 그냥 우리를 잘못되고 실패하라고 주시지 절대 하지 않아요. 왜? 문제는 오히려 나에게 축복으로 바뀌는 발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육신의 눈만 떠서 저 문제는 저렇고 저 사람은 저렇고 나에게 이런 문제가 없고 우리 집은 돈이 없고 우리 엄마 맨날 싸우고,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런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멋진 계획이 있다라는 걸 믿어요. 그게 바로 문제를 발판 삼는 거예요. 렘넌트는 이것을 보는 영적인 눈, 다른 말로 믿음의 눈이라고도 해. 그래서 믿음을 회복해야 돼요. 그런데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인자가 정말 중요하다고 했지요? 어떤 믿음인가요? 어떤 믿음이에요? 우리 집에 구피가 열 마리라는 믿음이야? 어? 어? 우리 엄마가 뚱뚱하다는 믿음이야? 어떤 믿음이야? 나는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 난 하나님의 자녀야. 이 믿음이에요. 예수님은 능력의 그리스도. 예수님은 온 천하 만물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이것을 믿는 믿음은 모든 것을 이기게 하지요. 두 번째, 영적인 눈을 떠라. 그러면서 또 우리에게 뭘 누리라 그랬어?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어떻게 하신다? 함께 하신다. 이거 아까 어려운 말 알려줬는데 임마누엘. 어떤 일이 있어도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 임마누엘 누려. 근데 이 임마누엘을 누리려면 무엇으로 누린다고 했지요?
기도. 렘넌트의 기도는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렘넌트의 기도를 정한 정시기도 시간에는요, 세계가 변화될 수 있어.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잠깐 하는 거지만 어마어마한 축복과 어마어마한 비밀이 있거든요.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지속하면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를 지속해보세요. 아멘. 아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주시는 기도로 누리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얻게 되는 게 뭐냐? 영적인 눈을 뜨려고 하면 자꾸 육신의 눈만 뜨게 만드는 놈이 있어. 그 놈이 뭐야? 사탄. 근데 이 사탄과 싸울 수는 우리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데 영적인 싸움을 하려면 우리에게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 영적인 힘은 그렇다면 무엇으로 받는 거라고 했지 아까? 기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각인할 때마다 내 안에 영적인 힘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에 승리해야 되고 전도를 실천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날마다 누려야 해요. 다 같이 우리 반복하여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영적인 눈을 뜹시다. 믿음의 눈을 뜨고 문제를 발판으로 볼 수 있도록 믿음을 회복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매일 기도합시다. 영적인 힘을 가지고 영적 싸움에 승리합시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피피티 보여주세요. 우리 드디어 새학기가 다 됐지요. 그래서 삼월 이십육일 마지막 주일에는요, 그 전날 토요일과 함께 멋진 새가족 짝꿍 초청 페스티벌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친구들에게 다 같이 초청장을 나눠줄 건데 앞 친구, 옆 친구, 뒤 친구 모두에게 초청장을 건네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생명도 얻을 수 있는 축제를 벌일 거야. 며칠 날 한다고? 삼월 이십육일 날. 그래서 혹시 우리 친구들이 영의 눈을 떠서 광풍처럼 어려움을 만나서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날 꼭 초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즐겁게 함께 축제하면서 생명의 축제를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초대하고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 동안 우리 친구들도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진지함으로 기도해요. 전사님이 대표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광풍을 만나도 괜찮을 수 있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주심을 감사해요. 우리에게 예배의 비밀과 기도의 비밀 매일매일 누려서 하나님의 주시는 영적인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